안녕하세요, 날자파리입니다. 오늘은 알고사 웨이프로틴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식품 유형은 기타 가공품, 제조사는 KHCAMP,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염전로 삼백삼십, 지엠피 해썹 인증 제조시설입니다. 일 회 삼십 그램 섭취 시 단백질 이십사 그램, 탄수화물 이 그램, 지방 이 그램, 제품의 단백질 함량은 팔십 퍼센트. 단백질은 WPI, 그 외에 코코아 분말, 효소처리 스테비아가 사용됐습니다. 재료가 단순하죠. WPC 제품도 마찬가지로 단백질 재료 외에는 천연 착향료와 천연 감미료가 한 가지씩 사용됐습니다. 그래서 맛은 없을 겁니다. 가격은 이 킬로그램에 칠만 육천 원, 더블유피씨의 가격은 이 킬로그램에 오만 사천구백 원. 상세 페이지를 보면 제품에 대한 정보 외에 아무 말 대잔치는 없습니다. 저는 애초에 이 제품에 관한 리뷰는 안 하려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국산 보충제 중에서는 KHCAMP 제품만 추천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은 제 채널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예전부터 여러 제조사의 국산 보충제를 찾고 있는데 제 취향에 맞는 제품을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기준은 단순합니다. 믿을 수 있는 제조사, 건강하고 심플한 재료와 레시피, 정직 정확한 광고. 아직 우리나라에는 이런 기본적인 조건이 안 되는 업체와 제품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KHCAMP 제품을 추천하게 됐습니다. 여기 한 가지를 추가하자면 더 연구를 해서 맛있는 보충제를 만들어야 됩니다. KH캠프가 아닌 다른 제조사에서도 제가 추천할 만한 괜찮은 보충제가 많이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. 업체 관계자분들은 언제든 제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